안녕하세요. S-Buff입니다. 축구토토 승무패 이번 주중에 60회차죠. 유에파 챔피언스 리그고요. 지난 주말에는 이 빅클럽들이 좀 발목을 잡히면서 이변이 많이 연출되면서 2월이 됐죠. 그래서 이번 주 2월회차 챔피언스리그 조별리그의 마지막 여섯 번째 경기입니다. 첫 번째 경기는 포르투와 AT 마드리드 경기인데요. 포르투는 16강 진출을 확정을 했어요. 근데 클럽 브뤼헤의 결과에 따라서 1위냐 2위냐가 결정이 될 예정이죠. 이 포르투는 디오고 코스타가 챔피언스리그 3경기 연속 PK 선방을 기록하면서 클럽 브뤼헤에게 4대0 대승을 거뒀었죠. 하지만 조 1위 경쟁이 남아있기 때문에 동기부여는 여전히 존재합니다. 포르투는 이 경기에서 꼭 승리를 해야만 조 1위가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주전들을 전부 투입시킬 것으로 예상이 되죠. AT 마드리드는 레버쿠젠과 비기면서 챔스 16강 행이 좌절됐죠. 더군다나 리그에서는 카디즈에게도 주말에 패배하면서 팀 분위기가 굉장히 좋지 않습니다. 다행인 점은 이 디에고 요렌테, 사비치, 히메네즈 같은 부상자들이 복귀한다는 거죠. 레버쿠젠에게 승자승에서 뒤지는 AT 마드리드는 승리를 꼭 해야만 유로파행을 확정지을 수 있기 때문에 필사적으로 나설 겁니다. 이 경기는 포르투의 승패가 예상이 되는데요. 포르투 경기는 이 코스타 골키퍼의 컨디션에 따라서 좌우되는 경향이 좀 있습니다. 또한 최근 경기에서 승기를 잡은 경기에서는 대량 득점을 하면서 이 좋은 공격진의 폼을 보여주기도 했죠. 하지만 포르투가 리그에서 아쉬운 3위라는 성과를 보여주고 있는 만큼 16강 진출에 만족하면서 이번 주중 경기에 로테이션을 돌리게 되면 이번 경기에 사활을 걸 이 AT 마드리드의 승리도 예상할 수도 있겠죠. 이 경기는 승패가 갈릴 경기로 예상이 됩니다. 두 번째 경기는 레버쿠젠과 클럽 브뤼헤의 경기죠. 이 레버쿠젠은 이 경기에서 좋은 경기 결과를 얻어야만 조 3위로 유로파행이 그나마 가능하죠. 주전 라인업을 들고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미 라이프치히전에서 후보 선수들을 출전시키면서 이 경기에 올인하겠다는 의지를 드러냈었죠. 그러나 최근 5경기 동안 승리가 없고 이미 많던 부상자들에 더해서 이 팔라시오스도 부상을 당하면서 중원에 큰 공백이 생긴 상황이죠. 브뤼헤는 포르투와 조 1위 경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경기 승리가 필요하죠. 이 포르투전에서 코스타 골키퍼의 신들린 선방에 막히며 4대0으로 대패를 했습니다만 전체적인 경기력 자체는 이 클럽 브뤼헤 나쁘지 않았습니다. 부상자가 많아 헐거워진 레버쿠젠 중원을 브뤼헤는 이 높은 에너지 레벨로 공략할 것으로 예상이 되죠. 이번 경기는 레버쿠젠의 무패가 예상이 되는데요. 레버쿠젠은 리그에서 강등권을 기록하고 있을 정도로 팀 사정이 좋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번 라이프치히전에서 로테이션을 돌린 부분을 살펴보면 이번 경기에서 무조건 승리를 잡으면 유로파 진출을 노릴 것으로 예상이 되죠. 하지만 브뤼헤의 경기력이 나쁘지 않고 브뤼헤도 충분히 1위를 하기 위한 동기부여가 있는 만큼 레버쿠젠의 무승부 또는 패배가 예상이 되네요. 레버쿠젠의 무패 예상합니다.
세 번째 경기는 리버풀과 나폴리의 경기입니다. 리버풀의 리그 성적은 굉장히 충격적이죠. 지난 경기 리즈를 상대로 안방에서 패배하면서 충격적인 경기력을 보였습니다. 비록 이 멜리의 엄청난 선방쇼가 있었다고 하지만 안필드에서 패배를 기록한 것은 리버풀 입장에서 굉장히 충격입니다. 노팅엄전에 이어서 나폴리는 5승을 기록하며 조 1위를 기록을 하고 있죠. 나폴리는 올 시즌 지금 현재 13연승을 기록하고 있으면서 매서운 공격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난 주말 리그 경기에서는 사스올로를 상대로 공격, 중원, 수비 어느 하나 밀리지 않으며 완벽한 4대0 승리를 거뒀죠. 이로써 나폴리는 이번 시즌 단 한 번도 패배를 기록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는 리버풀의 무패를 예상해봅니다. 리버풀의 중원은 확실히 이전보다 무게감이 떨어지고 있고 티아고가 돌아왔음에도 그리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수비진 역시 경기력이 많이 떨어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또한 리그에서 성적이 굉장히 좋지 않고 16강이 확정됐기에 어느 정도 로테이션을 돌려주면서 리그 경기를 준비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하지만 안필드에서 펼쳐지는 경기이기에 리버풀의 무승부 가능성도 예상을 해봅니다. 리버풀의 무패 예상합니다. 네 번째 경기는 레인저스와 아약스의 경기죠. 레인저스는 아직까지 유로파 가능성은 남아있지만 아약스를 상대로 4대0 이상으로 이겨야 되기 때문에 사실상 불가능한 상황이죠. 레인저스는 리그에서는 순항 중인데 유럽 대항전에서는 굉장히 수비적인 전술로 나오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19개의 실점을 기록할 정도로 레벨 차이를 확연히 느끼고 있습니다. 아약스는 A조 1승 4패로 3위입니다. 시즌 초반 팀의 감독부터 주요 자원들까지 빠진 상태에서 아약스는 이번 시즌 치렀던 만큼 아약스는 이번 시즌 16강에서는 볼 수가 없게 됐죠. 아직까지 유로파 진출 티켓을 가지고 있기에 이번 경기에서도 어느 정도 동기부여는 존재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이전 두 팀의 맞대결에서 아약스가 4대0으로 잡아냈을 정도로 우세한 이 전력 차이를 보여줬었죠. 이번 경기는 레인저스 패배가 예상이 되죠. 레인저스가 5골 이상 넣게 된다면 유로파 티켓을 딸 수 있지만 레인저스는 조별리그에서 한 골만 기록했을 정도로 레벨 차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약스는 리그에서 순항 중이고 리버풀전 이후로 경기가 없었기 때문에 이번 경기에서 주전 자원이 나올 가능성이 높고 그런 만큼 이번 경기 레인저스의 패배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레인저스의 패 예상합니다. 다섯 번째 경기는 바이에른 뮌헨과 인테르의 경기죠. 바이에른은 C조 5승을 거두면서 조 1위를 확정을 지었습니다. 2위 인테르와의 경기 결과와 상관없이 1위를 확정지었기에 이번 경기는 조 1위가 확정된 바이에른은 바르셀로나전에서 경고를 받았던 몇몇 선수들을 선발 명단에서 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죠. 아마 체력적인 로테이션도 돌릴 것으로 보입니다. 인테르는 C조에서 2위를 확정을 지었죠. 인테르 역시 중요한 유벤투스 원정 경기를 앞두고 있는 만큼 이번 뮌헨과의 경기에 무리하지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미 조 2위가 확정되었기 때문에 리그에서 챔스권 경쟁을 하는 유벤투스전에 주전 선수들을 활용할 것으로 보이죠. 이번 경기는 바이에른 뮌헨의 승리를 예상을 합니다. 두 팀 모두 힘을 뺀 라인업을 들고 나올 가능성이 높고 인테르는 유벤투스전을 앞두고 있기에 많은 자원들이 로테이션을 돌릴 것으로 보입니다. 스쿼드가 두텁고 홈팀인 뮌헨이 승리를 예상을 해봅니다. 바이에른 뮌헨의 승 예상합니다.
여섯 번째 경기는 플젠과 바르셀로나의 경기죠. 플젠은 C조에서 5패를 기록하며 4위가 확정이 됐죠. 조별리그의 대부분 경기에서 대량 실점을 기록할 정도로 확실히 체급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리그에서는 잘 나가고 있고 챔스에서는 꼴찌가 확정됐기에 이번 경기에서 동기부여는 홈경기 외에는 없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바르셀로나는 1승 1무 3패로 조 3위가 확정이 됐죠. 바르셀로나는 유로파가 확정이 됐고 이번 경기에서의 동기부여가 확연히 떨어지죠. 바르셀로나는 발렌시아로 원정을 떠난 주말 경기에서 경기 끝나기 직전 레반도프스키가 결승골로 어렵게 승리를 거뒀죠. 발렌시아가 전반적으로 거칠게 운영하면서 압박을 했고 바르셀로나는 고전하는 모습을 보여줬지만 마지막까지 집중력이 있었던 것은 결국 바르셀로나였죠. 이 경기 플젠의 패배가 예상이 되는데요. 이번 경기에서 바르셀로나는 레반도프스키, 쥘데, 에릭 가르시아 등 이 주전 선수들의 휴식으로 출전이 불가능하며 라마시아에서 4명을 콜업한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두 팀의 체급 차이가 확실히 나는 만큼 플젠의 패배가 예상이 되고 있죠. 플젠의 패 예상합니다. 일곱 번째 경기는 스포르팅과 프랑크푸르트의 경기인데요. 스포르팅은 프랑크푸르트전을 위해서 지난 리그 경기에서 로테이션을 돌렸습니다. 리그에서 좋지 못한 성적을 거두고 있음에도 이번 경기를 위해 로테이션을 돌렸다는 점은 이번 경기에서 무조건 승기를 잡겠다는 스포르팅의 각오죠. 스포르팅은 확실히 굉장히 공격적이지만 수비 시에 굉장히 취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프랑크푸르트는 이번 경기에서 무조건 승리를 해야 16강 진출 가능성이 생깁니다. 지난 주말 도르트문트와의 경기에서 패배를 기록했지만 이 시즌 초 많이 흔들렸던 모습에서는 벗어난 그런 경기라고 보여주고 있죠. 프랑크푸르트도 실점이 많은 팀입니다. 하지만 지난 마르세유와의 경기에서 역습 시에 상당히 빨리 올라가 득점하는 장면이 굉장히 인상적이었죠. 이번 경기는 스포르팅의 승무를 예상하는데요. 두 팀 모두 승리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이전 맞대결에서 스포르팅이 원정 경기에서 압도적으로 승리를 거두기도 했고 두 팀 모두 실점은 많지만 득점력이 더 뛰어난 쪽은 스포르팅으로 예상이 됩니다. 또한 스포르팅은 이번 경기를 위해 주말 경기 로테이션을 돌렸습니다. 하지만 프랑크푸르트도 굉장히 공격적으로 맞대응할 것으로 보여지는 만큼 이번 경기 스포르팅의 승무 예상해봅니다. 스포르팅의 승무. 여덟 번째 경기는 마르세유와 토트넘의 경기인데요. 마르세유도 이번 경기 승리 시에 16강 가능성이 있습니다. 지난 프랑크푸르트전에서 경기를 주도하는 모습을 보였지만 프랑크푸르트의 역습에 당하면서 1대2로 패배를 기록했죠. 마르세유는 대부분의 경기에서 점유율을 높이면서 주도하는 경기를 보여줍니다. 하지만 이 생각보다 위협적인 장면들을 못 만들어내는 경기를 종종 보여주고 역습을 맞아 실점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최근 4경기째 승리가 없고 4경기 모두 마르세유가 점유를 했지만 역습 시에 먹힌 골이 많았죠. 토트넘은 조 1위를 기록하고 있지만 이번 경기에서 패배를 기록한다면 유로파로 떨어질 수도 있는 만큼 이번 경기에 무조건 무승부 이상을 거둬야 16강 진출을 확정을 합니다. 토트넘은 지난 경기 본머스를 상대로 0대2에서 3대2로 대역전하는 모습을 보여줬죠. 하지만 경기력은 아직 별로였죠. 중원 3명의 조합이 좋지 못하고 특히 비수마는 아직까지 팀 적응이 부족한 상황으로 보여집니다. 또한 지난 스포르팅전에서 막판 콘테 감독이 퇴장을 당하면서 이번 경기는 벤치에서 지휘할 수가 없죠.
이번 경기 마르세유 패배를 예상하는데 마르세유는 대부분 경기에서 점유를 하면서 경기를 주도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또한 토트넘은 라인을 내려서 역습을 하는 모습을 종종 보여주는데 마르세유의 점유하는 축구가 굉장히 약점이 많고 이 공격 찬스를 많이 만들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또한 토트넘은 이번 경기 무조건 승리를 챙겨야 하기에 이번 경기 속공이 장점인 토트넘의 승리 예상해 봅니다. 마르세유의 패 예상합니다. 아홉 번째 경기는 레알과 셀틱의 경기죠. 레알은 F조 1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16강 진출을 확정지었으나 아직 1위 확정은 못했죠. 레알이 최근 1무 1패를 기록하는 등 잠시 주춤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냥 라이프치히 원정에서는 많은 자원들이 부상 예방 차원에서 로테이션으로 빠지게 됐고 주말 지로나와의 경기에서는 상대 골키퍼의 선방에 경기가 말리면서 무승부를 기록하고 말았습니다. 이런 점들을 봤을 때 레알의 부진이라기보다는 잠시 주춤하는 것으로 보여지며 금방 폼을 올릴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셀틱은 승리 없이 F조에서 2무 3패로 4위죠. 4위가 확정되었기에 유로파 진출 가능성도 없습니다. 따라서 선수들에게 큰 동기부여는 존재하지 않을 것으로 보이죠. 팀 핵심인 칼럼 맥그리거가 결장할 예정이지만 시즌 초반 좋은 모습을 보여주던 조타가 지난 경기에서 복귀하면서 득점을 올린 점은 긍정적이죠. 이번 경기는 레알의 승리가 예상이 됩니다. 레알 마드리드가 잠깐 주춤하고 있지만 이번 경기에서 승리해야 조별리그 1위를 확정지을 수 있죠. 또한 셀틱이 동기부여가 없는 상황이고 레알 홈에서 펼쳐지는 경기인 만큼 이변 없이 레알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레알의 승 예상합니다. 열 번째 경기는 첼시와 자그레브죠. 첼시는 2조 3승 1무 1패로 지난 잘츠부르크전에서 승리를 거두며 16강 진출을 확정을 지었습니다. 또한 이 밀란이 이번 경기에 승리를 거둔다고 해도 첼시의 1위는 변동이 없죠. 다만 주말에 있었던 브라이튼과의 경기에서 역습에 무너지며 4대1로 대패를 당했는데 게다가 최근 좋은 폼을 보여주던 케파가 지난 경기 전반전만 마치고 부상으로 빠졌는데 이번 경기에 나올 수 있을지 큰 변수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그레브는 2조 1승 1무 3패로 조 4위입니다. 16강 진출은 불가능한 상황이지만 유로파 진출 티켓 경쟁을 해야 되죠. 게다가 주중에는 상당수의 로테이션을 돌리다가 오시에크에게 패배를 당했는데요. 그래도 공격진은 휴식을 취한 만큼 역습에 취약한 첼시를 상대로 이번 경기에서 변수를 만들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이번 경기는 첼시의 무승부 혹은 패배를 예상하는데요. 첼시는 이미 1위를 확정지은 상황에서 큰 동기부여가 없는 상황이지만 자그레브는 유로파 경쟁을 위해 로테이션을 돌렸을 정도입니다. 이 첼시 공격진의 득점 공백과 케파가 빠진 점은 역습에 강한 자그레브가 변수를 만들 가능성으로 분명히 작용할 것으로 보이죠. 첼시의 무패 예상합니다. 여러 번째 경기는 AC밀란과 잘츠부르크인데요. 밀란은 이번 경기에서 패배를 기록한다면 유로파로 직행하기 때문에 이번 경기에서 무조건 무승부 이상은 거둬야 합니다. 하지만 주말 토리노와의 경기에서 패배를 당하면서 분위기가 썩 좋은 상황은 아니에요. 무너진 후방 라인이 연달아 실수를 반복하면서 불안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번 경기 역시 압박이 상당히 거친 잘츠부르크이기에 많은 변수가 존재할 것으로 보입니다.
잘츠도 무조건 승리를 거둬야만 16강에 진출할 수 있는 상황이죠. 따라서 주말 이 하르트베르크전에는 상당수의 로테이션을 돌렸음에도 일단 승리를 거두긴 했습니다. 최근 후방 자원들이 불안한 모습을 보이는 밀란이기에 잘츠부르크 특유의 강한 압박이 이번 경기에서 효과를 볼 가능성이 존재하죠. 휴식을 부여받은 전방 자원들의 활약에 따라 경기 결과가 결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경기는 밀란의 승리 혹은 무승부가 예상되는데요. 상당히 중요한 승부처인 만큼 객관적인 전력이 강한 밀란이 우위를 점할 가능성이 높지만 최근 꾸준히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는 잘츠부르크가 강한 압박을 바탕으로 밀란을 어렵게 만들 가능성도 존재하네요. AC 밀란의 승무 예상합니다. 12번째 경기는 맨시티와 세비야죠. 맨시티는 3승 2무로 1위를 확정했죠. 지난 주말 레스터와 리그 경기에서도 승리하며 좋은 분위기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다만 이 홀란드가 빠진 이 최전방 자리에는 고민이 있을 것 같습니다. 레스터전에서 홀란드를 대신해 출전한 이 알바레즈가 단 한 개의 슈팅도 기록하지 못하는 불만스러운 모습을 보였기 때문이죠. 이번 경기에서도 홀란드는 부상 여파로 출전이 불가능하기에 이 알바레즈 혹은 가짜 공격수 역할을 맡을 이 미드필더 역할이 중요해 보입니다. 또한 조 1위가 확정되었기에 대거 로테이션을 가동하며 힘을 빼고 나올 수도 있다는 점은 변수가 될 전망이죠. 세비야는 1승 2무 2패로 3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세비야는 지난주 코펜하겐에게 승리하며 조 3위를 확정을 했죠. 주말 리그 경기에서는 라멜라 제로톱을 들고 나왔지만 라요에게 0대1로 패하며 점유율만 확보했을 뿐 그다지 위협적인 모습을 보여주지 못했죠. 엔네시리가 부상으로 출장 여부가 불투명한 상황에서 돌베르, 라파미르 등의 공격 자원들의 폼이 최근 좋지 못한 만큼 이 삼파올리 감독의 고민이 깊어질 것으로 예상이 되네요. 세비야 역시 이 경기 결과에 연연할 이유가 없기 때문에 대규모 로테이션을 가동할 수 있다는 점도 변수가 되겠죠. 이 경기는 맨시티 승리를 예상하는데요. 최근 폼이 맨시티가 더 좋을 뿐더러 두 팀 모두 로테이션을 가동한다고 해도 이 세비야의 스쿼드 후보 선수들보다는 맨시티 후보 선수들의 전력이 앞서 있는 상황입니다. 이번 경기 맨시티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13번째 경기는 유벤투스와 파리 생제르맹의 경기인데요. 유벤투스는 1승 4패 조 3위죠. 더군다나 체와의 하이파의 승점이 3점으로 같기에 유로파 진출을 위해서는 이 경기에 사활을 걸어야 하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지난 주말 강등권 리체와의 경기에서도 만족스럽지 못한 경기력을 보이며 1대0 진땀승을 거둔 만큼 최근 경기력이 좋지 못합니다. 기존에 사용하던 back four 전술이 잘 먹혀들지 않자 토리노 더비에서부터 백 쓰리 전술 변화를 가져가 반등에 성공을 했지만 벤피카전 패배로 또다시 침체에 빠진 모습입니다. 더군다나 그나마 에이스 역할을 해주는 스트라이커 이 블라호비치까지 부상으로 빠져있는 상황이기에 더욱 불안하죠. 파리 생제르맹은 3승 2무로 1위를 기록하고 있죠. 하지만 승점이 같은 벤피카와 치열한 조 1위 싸움을 벌이고 있습니다. 이 메시, 네이마르, 음바페, MNM 트리오가 팀이 기록한 14골 중 12골을 책임지며 존재감을 뽐내고 있죠. 다만 이 MNM 트리오가 최근 리그, 챔피언스리그를 가리지 않고 계속 경기에 오랜 시간 출전하고 있기에 이들이 느낄 체력적인 어려움은 변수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 경기는 유벤투스의 패배를 예상하는데요. 두 팀의 경기력 차이가 분명히 있고 이 M&M 트리오가 건재한 PSG와 달리 블라호비치가 빠져있는 유벤투스의 상황이 굉장히 안 좋죠. PSG도 이번 경기 승리를 챙겨야 하는 만큼 이번 경기 유벤투스의 패배가 예상이 됩니다. 14번째 경기는 하이파와 벤피카 경기인데요. 하이파는 1승 4패 4위죠. 유벤투스와 유로파리그 진출 자리를 놓고 치열한 다툼을 벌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만 유벤투스와의 경기를 제외하면 특별히 인상적인 모습이 없었던 것은 사실이죠. 리그 경기에서 연승을 달리며 좋은 흐름이지만 그 흐름이 유럽 대항전, 챔피언스리그까지 이어질지는 의문인 상황입니다. 벤피카는 3승 2무로 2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PSG와 맞대결 전적이 동률이기에 뒤지는 골득실 차이를 만회하기 위해 이번 경기에서 승리뿐 아니라 다득점 또한 노리며 매우 공격적인 경기 운영을 할 것으로 예상이 되죠. 에이스 라파를 중심으로 이번 시즌 공식 경기 16승 3무로 무패 행진을 달리고 있을 정도로 경기력이 매우 절정에 달해 있는 상황이죠. 이 경기 하이파의 패배가 예상이 되죠. 최근 경기력 전력 모두 벤피카가 압도적으로 좋습니다. 또한 벤피카의 동기부여도 확실한 만큼 이번 경기는 하이파의 패배가 예상이 되네요. 하이파의 패 예상합니다. 60회차 마지막 14경기 최종 픽 확인해보면 1경기는 포르투의 승패, 2경기 레버쿠젠의 무패, 3경기는 리버풀의 무패, 4경기 레인저스의 패, 5경기 바이에른 뮌헨의 승, 6경기 풀젠의 패, 7경기 스포르팅의 승무, 8경기 마르세유의 패, 9경기 레알의 승, 10경기 첼시의 무패, 11경기 AC밀란의 승무, 12경기 맨시티의 승, 13경기는 유벤투스의 패, 14경기 하이파의 패. 이상으로 60회차 분석을 마치도록 하겠고요. 저희는 61회차 주말 리그 경기는 이것이 승부처를 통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